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은 저희 사무실에 본인이 당원인데 연락이 안 왔다 이야기해 주시면 일부러 빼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 개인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성분
그러니까 이제 전남도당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지역위원회에서는 누가 당원으로 신입으로 가입했는지 모른다. 당원 명부를 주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좀 놀랬는데 사실은 당원 당규를 찾아보니까 지역위원회에서 요청하면 당원 명부를 주도록 돼 있는 게 아마 당원 당규 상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뭔가 그 전남도당에서 착오가 있었거나 그렇지만 우리 나주화순 지역위원회에서 당원 교육에 대한 알림을 한 것도 사실이고, 예.
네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주소지를 어떻게 했을지 모르지만 그 전에 그 단계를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그 원적지에서 아마 연락이 갔을 테고 그러니까요. 일단 지역위원회가 순차적으로 어제 입당한 사람까지 다 명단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최근 명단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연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도당에 확인해서 이분이 당원인지 아닌지 이걸 확인하는 것은 도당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들한테 주시면 아닙니다. 다 줍니다. 다 주는데 나중에 확인할 수 있는 권리는 이게 권한은 도당에 있으니까 도당에 저희들이 문의해가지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의적으로 보내지 않은 것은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아마 드디어 손을 높이 드신 분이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이런 부탁을 드릴 수 있을지는 정말 몰랐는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같이 해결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신다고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거버넌스가 매몰 비용 문제로 인해서 표류 상태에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정치권에 좀 도움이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실질적으로 뭘 할 수는 없지만 산자부 장관님이나 전남도지사님이나 강인규 시장님이나 한난 사장님을 좀 면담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매몰 비용을 두고서는 지금 방관하고 있고 시민들에게 지금 일부 이렇게 고통을 분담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저희가 직접 만나서 좀 촉구할 수 있는 자리를 직접 마련을 해주신다면 저희가 시민들이 이렇게 백날 길거리에 서가지고 얘기한들 그분들 귀에 들어갈 리 없고 조금 지금 그 주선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계실 때 좀 정치권의 도움을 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마 위원장님 잘 들으셨고 아마 또 행동도 하실 거라고 믿고요. 이렇게 이 자리까지 오시는 용기와 결단을 보이셨는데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든 이 당원 운동으로, 당원 가입 운동으로 상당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신규 당원으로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 원래 살던 지역에서 보통 주소지는 옮기지만 당에다가 주소를 알려서 전적원을 내지는 않거든요. 전적원은 제가 내봤는데 팩스로만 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온라인으로 안 되고 서류를 뽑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복잡하게 돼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떻게든 이 지역의 당원이랑 아까 말씀하셨듯이 당원으로 했기 때문에 지역위원장으로서 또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도 당원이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당규에 또 충실할 의무도 있고, 그래서 어떤 당원으로서 교육받을 의무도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정당으로서는 신입당원에 대해서 교육계획을 수립하고 거기에 대해서 시행해야 되는 아마 의무도 있으신 것 알아요. 우리가 뭐 투표권만 행사하는 권리만 있는 게 아니라 강령이나 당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충분히 인지하고, 그 다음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추구하는 정책, 정권을 잡아서 정책을 실현하고자 하는 방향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좀 더 잘 알 수 있는 자리가 되게 당원 교육이라든가 당원 토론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더불어 우리 나주 지역의 핵심 사항인 나주 SRF 문제에 대해서 우리 민주당이 우리가 함께 당원으로서 가입하고 어떻게든 함께하는 더불어민주당이라는 큰 배, 나주 화순지역위원회라는 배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아마 신정훈 위원장님도 그런 의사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알고요. 저희가 이제 집회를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밍숭맹숭해서 끝내기 그러니까 저기 우리 구호 한 3개 정도 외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구호를 좋아하나요? 네. 그 구호는 저기 우리 이렇게 깃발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저거는 나주를 하면 지키자를 세 번 외쳐주시고, 그 다음에 SRF를 하면 막아내자를 세 번 외쳐주시고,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이 그러면 함께한다 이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오늘 마무리 구호니까 저녁밥 드신 거 다 소화되시게, 지금쯤 소화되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자, 나주를 지키자! 지키자! 지키자!
SRF를
막아내자! 막아내자! 막아내자!
더불어 민주당이
함께하자! 함께하자! 함께하자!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